친구들아, 오랜만이야. 우리 친구들 옥상은 다 안전하지? 우리 옥상은 물이 새는 관계로 방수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나 많이 필요해요. 관리비를 많이 내고 있어요. 돈 벌어서 열심히 집에 관리비 내고 있어요. 올해는 또 비가 많이 온다 그러잖아. 그래가지고 먼저부터 방수공사를 하고 있어요. 바빠요, 제가. 제가 작년보다 정확하게 한 7kg에서 8kg 정도 살이 쪘어요. 감독님, 저 오랜만에 보는 살이 많이 쪘죠? 많이 쪘어요. 작년에는 운동을 해서 가슴이었는데 올해는 젖이에요. 갖고 옷이 맞는 게 없어요. 맞는 게 없어갖고 우리도 친한 동생 중에서 스타일리스트로 굉장히 또 famous한 친구가 있어요. 2NE1 때부터. 네, 지금 현재 산다라박을 하고 있고 막 CL 또 우리 CL의 글로벌도도 확 하고 막 주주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오늘 동묘 가가지고 또 어떤 게 예쁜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나 주주를 내가 불렀어. 백화점하고 편집샵도 너무 잘 가지만 우리가 또 핫한 거, 세상에 한 벌밖에 없는 거 이런 거 동묘 가면 또 우리가 또 많고 가면은 또 빈티지 명품 이런 것도 잘 고를 수 있는 데들이 있거든. 그런 데도 좀 소개 좀 하고. 그래서 이희철의 마실 나왔어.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동묘로 여러분들 한번 가볼게요. 주주야, 얼른 와라. 아우 더워, 너무 덥다. 아우 더워 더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머리를 또 컬러를 깔롱을 부렸네요. 염색을.
염색 좀 했어요.
남자 생겼나 봐?
<laughs>
<laughs> 아 미쳐 진짜.
생겼으면 좋겠다. <laughs>
주주는 산다라 누나, 산다라 때문에 주주를 알게 되고 친해진 지는 한 3년 됐고 안 지는 조금 더 됐고, 그리고 가가지고 또 주주가 잘 골라 이런 걸 너무 잘하고 그런 아카이브 이런 것들을 아주 아주 너무너무 select을 잘하는 거의 뭐 컬렉터니 selector. 주주가 어떤 옷을 고르는지 우리 클로버 친구들도 같이 한번 구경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주가 또 술을 좋아해요. 술도 잘 마시고. 네, 우리 주주 아침에 빈속인데 맥주부터 때리는 그런 친구인데 <laughs> 하여튼간에 같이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볼게요, 여러분들. 따라 들어오세요.
나
자, 고고레고.
go go let's go.
오늘 같은 날은 검은 옷 입고 돌아다니다가 바로 가는 거야, 그냥.
어떻게 오빠가 <laughs> 가는 날이 있어봐.
와, 난 세상에 옷이 까만 옷밖에 없어가지고.
자,
아, 세상에. 너 동묘 언제 가고 안 가봤니?
4년 전? 래퍼 애들은 거기서 의상 좀 많이 건졌었거든요, 옛날에.
아니, 나 이태원에 빈티지 어디 하는 데라고 또 누가 알려줬는데 거기를 또 한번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저 원래 빈티지 살 때는 홍대에 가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 성수로 거의 다 몰려있나 봐.
너 일산 빈티지 모르지?
몰라요.
몰랐지?
네, 몰랐어.
거기가 외국에서 배 타고 들어와가지고 컨테이너 해가지고 그쪽이 뭐 일산 이쪽으로 다 내리나 봐, 컨테이너가.
응. <gasps>
갖고 완전히 거기가 엄청 커, 엄청 커.
크겠다, 매장이. 그런 데가 또 재밌는데.
예전에 그 황보 누나랑 홍철이 형이랑 해가지고 또 가가지고 또 쇼핑 어바웃 하고 했지.
오, 또 전문가들과 함께.
아니 물건이 새로운 게 신나는 게 굉장히 많아. 신나는 게 많고 막 리바이스 이런 거 있잖아.
아, 빈티지는 리바이스가 짱이야 진짜.
그래, 그런 것들이 거기가 있더라고.
그 후르츠 패밀리?
어.
거기도 되게 좋아요. 제가 후르츠 패밀리라고 어플이 있는데 번개장터 같은 어플이거든요.
그게 뭐야? 어.
근데 거기가 찐 아카이브들이 좀 많이 올라와요.
어.
거기서 쇼핑을 많이 해요. 약간 이제 의상비를 조금 절충을 해야 할 때라든지.
아, 동묘 오랜만에 가니까 신난다.
얼마나 바뀌었을까, 동묘가?
오빠 선글라스 어때 오늘? 느낌?
너무 예쁘지? 진짜 잘 샀어.
거의 지금 킴 카다시안이지. 어때? 느낌이지?
카다시안 리.
바로 그 사이버야. 비싼 안경, 이런 좋은 안경들은 차에다가 두면 안 돼.
오, 그런다더라고요?
태양 때문에 틀어져 버려.
어,
해에 얘가 녹아버린다고.
꿀팁.
갖고 지금 틀어졌어요.
교정 받으러 가야겠다.
나 오늘 피부 어때?
아니, 아까 근데 보니까 팽팽하던데?
보톡스 맞았잖아 저번 주에.
근데 그게 효과가 원래 이렇게 바로 오다나?
일주일 정도 올라오지. 올라와야지.
아.
돈을 줬는데 올라와야지. 안 그러면 쫓아가지 또. 아니 그리고 내가 눈이 인상을 쓰는 게 아니라 시력이 안 좋으니까 렌즈를 어지러워서 못 껴요.
아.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인상을 써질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또 나이 먹을수록 인상 쓰는 대로 그 근육들이 자리 잡으니까 얼굴이 그렇게 늙어버리잖아.
음. 맞아.
하고 나는 주기적으로 요렇게 간단한 건 때리지.
음. 아유, 한숨 그만 쉬어야지. 한숨 계속 쉬어. 아.
아니 너가 유독 요즘에 한숨이 늘었어.
나 원래 한숨 안 쉬는데.
우리끼리 이야기지만 주주가 최근에 사랑을 하고 있어서 사랑에 빠진 주주가 한숨이 늘었다.
음.
요렇게. 나도 한숨 좀 쉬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고요?
그 말이 그 말인가.
<laughs>
나는 그거 하고 싶어. 그 연인들끼리 싸우는 그런 거.
너무 힘드시겠지만
부러워. 난 삼박질을 나 너무 잘할 수 있어.
부러워요, 저도. 너무 좋아서 싸우는 거 아니겠어요?
아 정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제일 후회되는 한 가지가 있어.
어떤 거?
연애를 많이 안 해본 거.
나 연애 다들 많이 해보라고.
난 일하느라고 주주야. 오빠 20살부터 일했잖아.
응. 음.
이 일을 사랑해가지고 연애를 많이 안 해봤어. 그렇다고 연애 경험이 막 엄청 없거나 이건 아니야. 근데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연애가 따로 있는 것 같아. 그 20대 때 뭣도 모르고 하는 그런 연애들도 있을 거고, 30대가 시작됐을 때 뭔가 책임감이 한 겹 쌓여진 상태에서 그런 느낌에서 연애가 또 있을 거, 그치?
맞아. 오. 음. 성숙한 뭔가가 있을 거고.
내가 이제 지금 4학년을 앞두고선
<laughs> 그 4학년?
4학년을 앞두고선 마지막 30대를 돌아보면서 후회스러운 거가 있나 이렇게 또 돌아보게 되더라고. 올해 유독 그런 게 있더라고. 나한테 이렇게 온 사람들도 내가 이렇게 밀어낸 사람도 있어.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치? 나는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말을 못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좀 그래요. 그런 편이거든요. 뚝딱이가 되는?
너 아니던데?
근데 이거는 너무 도를 지나쳐 버려가지고.
아, 그 좋아하는 정도가?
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나는 그때 너가 그 고백을 한다라는 것보다 그냥 통보하는 <laughs> 느낌이었어.
<laughs> 완전 통보였죠, 그냥.
아, 좋아하는데 어쩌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아.
총을 쏴버렸죠, 그냥. 통보해. <laughs> 진짜 그 다음날 후회도 없었고.
<laughs> 후회 없으면 된 거야.
네, 진짜 후회는 절대 없어요.
나 지금 당이 떨어져가지고 세 개로 보여.
빨리 빨리 넣어야겠다.
옛날엔 그런 게 없었어. 당 떨어진다는 게 무슨 표현인가? 그냥 딱 어머 세상에.
근데 이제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막 당이 그냥 막 뚝뚝뚝뚝 떨어져 그냥 막.
그래서 왜 초콜릿을 이렇게 집어넣는지 알겠어.
도착. 원래는 여기 입구부터가 난리거든.
맞아.
원래는.
오빠 뭐 산다 그랬죠, 오늘? 찾는 느낌.
그냥 느낌 보러 왔어요.
아, 느낌, 어. 그러니까
살려고 구하려고 오면 꼭 못 찾아.
맞아, 맞아.
그래갖고 와가지고 눈에 뵈는 대로 사는 거야. 와, 내가 저번 주에 그 필리핀에 있다 왔는데 인간적으로 필리핀보다 더 더워요. 어릴 때 우리 그런 거 맸잖아. 잔스포츠.
응.
잔스포츠에다가 와펜 같은 거 사가지고 달고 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다림질하고 해가지고.
가방 꾸미기.
나 요즘 잔스포츠가 그렇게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
요즘에도 귀엽겠는데, 그거는? 한번 와펜 꾸미기 한번 해요, 오빠.
어머, 그 우리 링고한테 이쁘겠다.
링고한테 맞을 것 같아. 15,000원. 그치?
이런 거 시원하잖아요.
어우, 시원하지.
네. 나는 안양예고 나왔잖아요. 우리 안양예고의 그 멋은 선배들이 안에다가 폴로 셔츠 같은 거 있지. 화이트 셔츠.
응.
안에가 교복 셔츠가 어차피 흰색이니까 폴로 셔츠 이런 거 해가지고 안에서 다 입었지.
센스 있다.
폴로 셔츠에다 폴로 양말, 거기에 닥터마틴, 거기다가 폴로 스포츠 가방.
그런 생각을 못 해봤네.
이런 폴로 셔츠를 교복 안에다가 입었던 거지, 이렇게. 너무 옛날 생각난다. 엄마한테 이거 사달라고 쫄라가지고 등짝을 얼마나 맞고 내가 결국에 얻어냈지. 폴로 빈폴 이런 거 아시죠? 응. 그리고 예고 누나들은 항상 그 치마를 줄여 입고 거기다가 토시를 신었어. 여름에 더워 뒤지는데 그 발꾸락 내고. 그 누나들 다 무좀 걸렸을 거야. 못 버리겠다고 닥터마틴에다가 그 여름 더위에. 아우, 주주야, 여름이다.
응? 여름이다. 원단 이게 이런 게 딱 원래 이렇게 축 떨어지는 느낌이잖아.
그치? 얘는 이렇게 젖가슴까지 다 풀어야 돼요. 이런 느낌들은 단추가 또 여기 봐보세요.
어, 맞아. 단추가 생명이죠.
이런 거 어디 가서 구하지도 못하는 단추거든. 이게 나무로 된 단추예요. 나무 단추. 나무 단추. 앞에 한번 묶어서 이렇게 반바지 같은 거 청반바지 라이트한 거에다가 예쁘잖아, 그죠? 나 스타일리스트 했어도 잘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왜 안 했대?
너무 다재다능이야. 오빠 옛날부터 그거 갖고 싶다 그랬던 거 알지? 얼마 전부터. 이런 베스트 조끼. 위에가 이렇게 윗선 붙어 있는 게 클래식한 느낌. 어머, 이거 15,000원밖에 안 해.
귀여운데?
응.
근데 오빠 블랙만 입어서 괜찮으려나?
그치. 그러니까 난 블랙이잖아.
근데 이런 모자 너무 귀엽다.
어머, 그런 거 너무 귀엽다, 주주야.
이런 거 컬러도 너무 예쁜데?
너 바로 고르는구나.
진짜 꾸안꾸잖아요.
꽝꽝?
이거 하나 딱 썼을 때 달라지는 느낌.
예쁘다. 근데 나는 옛날 프린팅 이런 게 재밌더라, 주주야.
맞아, 맞아.
글씨도 옛날 글씨 같은 거 있잖아, 귀여운 거. 나 그런 게 귀엽더라.
요즘에 또 많이 써요, 실제로.
그래? 그리고 패키지 같은 거 만들 때 이런 글씨체 이런 것들을 난 또 응용을 해버리잖아. 어머, 피카츄.
귀엽다.
이건 7부를 일부러 자른 건가? 그치, 일부러 자른 거지.
일부러 자르신 것 같아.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 사이즈 딱 내 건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치? 근데 나는 일부러 이런 빈티지 살 때는 허리를 조금 여유 있게 사. 너무 딱 맞게 입으면은 얘가 빳빳해가지고 갖고 약간 여유 있게 해야 예쁘지.
그게 이쁘긴 해요.
그리고 이번에 또 요즘에 생로랑에서 새로운 또 페이시 바지가 나왔는데 그거가 앞코가 살짝 이렇게 Y로 들어가.
맞아, 맞아.
알지? 이것도 우리 또 나이 있는 사람들은 사이즈 셀 때 어떻게 재? 이거 알지?
맞네요, 고객님.
맞아요?
네, 고객님 맞습니다.
이거 하나 해야겠다. 난 또 안 살 것도 없어서 괜찮다 그러면 사버리잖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많이 파세요.
사장님 저거 혹시 얼마예요?
반바지, 청반바지. 공짜 15,000원. 주주야.
하나 샀어요. 아니, 그거 카라트 건데 이렇게 생긴 거?
어머, 귀엽다. 어머, 야, 귀엽다.
근데 여기다가 그냥 치마 같은 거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여기다가 흰 색깔 뭐 이렇게 레이스라든지 뭔가 치마 같은 거 입고 반스 같은 거 신어도.
어머. 귀엽다.
네.
얘는 잘 고른다. 얼만데?
2만 원.
어머. 2만 원? 난 되려 뭐가 너무 많으면 못 고르더라.
<laughs> 저도.
아, 이게 그 프린팅한 걸 이렇게 와펜처럼 잘라가지고 안에 덧댔구나.
그래서 귀여운 것 같아.
귀엽게. 아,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다 좋아하잖아.
응?
어머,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거 요즘에 최강야구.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그거 입고 최강야구 어떻게 보러 갈까? 야구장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야구장 있잖아.
한번 가자.
그거 한번 가자.
야구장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어요?
그래, 요즘에 삼겹살 꺼먹어, 주주야.
삼겹살 구워 먹는 야구장이 있어요.
재밌겠다.
같이 한번 모실게요, 제가.
반다나 빈티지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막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 가방 같은 데다 그냥 툭툭 걸어놓는 거예요. 주주야, 이 집에 일로 와봐. 이 집이 옛날에 나 에르메스 스카프를 여기서 하나 샀어. 맞아. 빈티지 스카프를 하나 하고 베르사체 뭐 사가고 우리 몇백 쓰고 갔잖아.
이 집이고 옷 갈아입는 존이 뭐 요렇게인가 있었는데?
오, 맞네.
맞아. 그래. 이게 그리고 같은 빈티지여도 주주야 봐봐. 깔끔하지?
오, 상태가 되게 좋은데?
이 집이 물건을 깔끔하게 하더라고. 그 버버리에서 옛날에 그 트렌치코트 같은 거 항상 나오니까. 근데 이것도 매년 느낌들이 너무 달라서. 그치 주주야? 나는 이런 그 빈티지 이런 걸 좋아해. 어때? 나 사채업자 같아?
<laughs> 오빠 사연 있어 보여요.
어때요?
네, 그런 거 그
버버리 코트를 우리는 바바리라고 부르잖아. 그 영국에는 비가 맨날 오니까 우산을 안 쓰고 얘를 이제 우산 대용으로 이렇게 해서 덮으면서 입으라고.
오.
그런 용도래 이게. 몰랐지?
아는 게 진짜 많아, 오빠가.
내가 더 저기 스타일리스트 같지?
어떻게 바꿀까? 내가 서울살롱 나갈까요?
어. <gasps> 어머, 꾸레주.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잘 입으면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그냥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이거 하나 걸치고 나가면 귀엽잖아.
청바지 입고.
응. 내가 요즘에 이런 베스트가 땡기더라고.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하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가져가 볼 거다. 아, 또 득템하네요. 또 오늘 오랜만에 신나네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어머니 초계국수 5개 주세요. 네.
난 맥주 하나만 부탁드려요.
동묘에는 대체적으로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식당들에서 음식 양을 많이 주죠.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이잖아요. 요즘에 이렇게 닭고기를 찢어 넣어줬는데 1인분에 9,000원이 너무 저렴한 거지.
왜? 완전 해장되는데?
자, 오늘 우리 또 친한 동생 주주랑 동묘를 오랜만에 나왔는데 득템해가지고 너무 신이 나요. 옷장을 좀 비웠는데 많이 비어 있어가지고 살짝만 샀는데 여러분들도 동묘 한번 시간 되시면 나와가지고 초계국수도 좀 시원하게 한 그릇 드시고 핫템들 또 와가지고 보물찾기 하듯이 좀 찾아가지고 하면 너무 좋겠어요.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여러분들 죽을 때 돈 싸들고 갈 거 아닙니까? 써버리세요 그냥.
뜻밖의 쇼핑을 하게 됐는데 저거 진짜 요즘에 안 사거든요, 아예. 근데 이렇게 오니까 또 새로운 애 만나게 돼가지고 너무 신나네요.
너무 신나지. 너무 신나. 나중에 우리 또 브이로그가 잘 돼가지고 이희철 또 파리 패션위크 이런 데 한번 가. 꿈이에요, 꿈. 생로랑 셀린 연락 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